안녕하세요. 천호동 자전거 거리에서 자전거 cleat shoes 매장 사공일구일을 운영 중인 veloman입니다. 오늘은 시마노 크랭크 분리와 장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뭐 크랭크를 분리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비비를 뭐 교체한다든지, 또는 뭐 체인링을 교체한다든지, 아니면 뭐 체인링 어, 더러우니까 세척을 한다든지, 그리고 세척을 한다든지. <laughs> 세척을 하는 이유가 제일 많겠죠. 세척을 하고 싶으신 이유가. 그럼 우선 어, 크랭크를 분리하기 위해 필요한 공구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마노 크랭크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 플라스틱 망치, 없으면 주먹만 있어도 됩니다. 그리고 시마노 크랭크 전용 공구인 T, 에, 뭐야, 에, 티엘에프씨 십육, 그 다음에 토크렌치가 필요합니다. 토크렌치에 당연히 피스는 오 밀리미터랑 체인링도 분리하기를 원하신다면 어, 별렌치라고 하죠. 별렌치 티 삼십도 필요합니다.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어, 뭐 만약에 토크렌치가 없다, 음, 음, 필요합니다. <laughs> 어, 토크렌치의 중요성은 음, 나중에 장착, 조립하는 과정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엘에프씨 십육 시마노 크랭크 전용 공구는 음, 뭐 이렇게 생긴 거 말고 기타 뭐 자전거 공구 브랜드에서도 같은 뭐 기능을 하는 공구들이 뭐 여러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런 거는 뭐 근처 인근 샵에 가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저는 뭐 생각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음, 우선 명칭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crank arm fixing bolt, 이 번 non-drive crank arm, 삼 번 non-drive crank arm clamp bolt, 사 번 plate, 오 번 링, 십 번 chainring fixing bolt, 십일 번 inner chainring, 십이 번 outer chainring, 십삼 번 drive crank arm. 아, 요렇게인데요. 각 부품의 명칭을 알아두는 것은 매뉴얼을 숙지하는 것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만약에 여러분이 부품을 뭐 따로 주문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뭐 저 뭐 하시다가 잘못 잘 안 돼서 다른 전문가에게 전화 문의를 할 때 이렇게 되겠죠. 자, 전을 음.
아, 네, 저 안녕하세요. 문의 좀 드릴게요. 시마노 그 크랭크 체인 걸리는 부분 또 끼고, 그 다음에 반대쪽 이렇게 이 페달 달려있는 거 이렇게 낀 다음에 검은색 뭐 이렇게 누르는 거 있죠? 검은색 뭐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조금 이상해서 뭐가 잘 안 되거든요. 혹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크랭크에 붙어있는 손가락으로 누르는 툭 튀어나와 있는 검은색 플라스틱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아니요. 그거 말고 오른쪽 그 크랭크 끼고 봉 보면 이렇게 구멍 있는 이렇게 거기 막는 뭐 이렇게 까만색 볼트 같이 생긴 그게 안 들어가거든요.
Crank arm fixing bolt 말씀하시는 거군요.
아, 네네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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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네, fixing bolt가 안 들어갈 경우에는 클램프 볼트를 조이셨거나 나사산이 망가진 경우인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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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네네. 아, 이런 식으로 되겠죠? 모르니까. 음. 명칭을 알고 있다면, 자, 다시 전화를 겁니다. 아, 네, 문의 좀 드릴게요. 그 crank arm fixing bolt가 안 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Fixing 볼트가 안 들어갈 경우에는 클램프 볼트를 조이셨거나 나사산이 망가진 경우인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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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뭐, 뭔지 어떤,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감이 확 오시죠? 음, 네. 아, 이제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는 쉬워요. 음, 일. 앞 드레일러가 이렇게 앞 기어가 아우터에 걸려 있다면 드레일러를 일단 일 단 쪽으로 내려줍니다. 뒤에 것도 음, 제일 작은 cog derailleur가 제일 풀리게 해준 다음에 드레일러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내리면 체인이 이렇게 헐렁하게 되죠. 이 체인을 chainring 이빨에서 뺀 다음에 밑에 살짝 빼 걸어줍니다. 어떻게 하냐? 이렇게 걸려있던 거를 눌러서 체인을 헐렁하게 만들어준 다음 살짝 들어 올려서 안쪽으로 살짝 내려줍니다. 두 번째로 오 밀리미터 유광렌치를 이용해서 이 크랭크 클램프 볼트를 풀어줍니다. Crank arm 볼트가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어느 한쪽을 먼저 다 풀지 마시고 한쪽씩, 처음에는 한쪽씩 팔분의 일 바퀴 정도씩 두 개를 똑같이 풀어준 다음에 다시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가 이렇게 꽉 물려 있잖아요. 근데 어느 한쪽부터 다 풀어버리면 한쪽으로 토크가 다 걸리게 됩니다. 이 눌려있던 게 토크가 어느 한쪽으로 몰려서 혹시라도 모를 나사산이 망가지는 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로 뭐 일자 드라이버나 뭐 송곳 등을 이용해서 여기 바퀴 여기 들어가 있는 사이에 있는 이 클램프를 밀어줍니다. 톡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톡 튀어나옵니다. 네 번째로 이 시마노 크랭크 전용 공구인 티엘에프씨 십육 공구를 이용해서 한쪽을 잡고 공구가 약간 뭐 별처럼 생겼죠? 놓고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 이제 crank arm fixing bolt죠. 음. 그 다음에 crank arm을 잡고 살살 당겨주면 음. 음. 이렇게 빠지는 거고요. 그 다음 오 번 고무망치가 있으면 살살 치셔도 되고, 고무망치가 없으면 죽어버려. <laughs> 이렇게 하면 밀려나가고, 반대쪽에 밀려나온 걸 뭐 프레임을 잡고 살살 이렇게 뽑아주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음. 보시면 여기에 링이 있습니다. 요건 빠지진 않네요 지금. 요 안쪽에 여기 박혀있는 게 링입니다. 요거의 역할은 음, 뭐 dust seal 역할도 같이 하면서요, 면적을 어, 좀 더 밀착되게 뭐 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체인링 고정 볼트, 뭐 체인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빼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티 삼십 토크렌치를 빼면 안 됩니다. 음, 토크렌치를 빼면 안 돼요. 토크렌치는 조이는 용도지 풀르는 용도가 아닙니다. 뭐 어쨌든 뭐 이제 저 티 삼십으로 어, 풀르시면 어, 네 개를 풀르시면 그냥 위로 이렇게 빠지죠. 뺐다가 끼실 때가 문제예요. 이게 원인데 위치를 잘 못 맞추면 나중에 변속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래서 체인링 끼실 때는 제품명 로고가 각인되어 있는데 레이저로 각인되어 있죠. 이걸 똑바로 차기 크랭크를 똑바로 세웠을 때 이 직각으로 맞는 부분, 이 부분이 여기로 오면 되고요. 또는 outer chainring이 보면 항상 여기 이런 핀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Outer chainring이면 달려 있죠. 이 핀. 이 핀. 이 핀의 역할은 뭐냐? 이거 chain catcher인데요. 만약에 체인이 아우터 쪽으로 이탈했을 때 이 사이로 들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 사이로 들어가지 말라고 있는 요 catcher, 체인 catcher가 crank arm에 걸리게 맞춰주면 되고요. Inner chainring은 어디냐? Inner chainring도 보시면 요 위에 브랜드 로고가 있습니다. 브랜드 로고가 똑바로 마찬가지로 똑바로 세워놓고 봤을 때 위쪽 직선으로, 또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세모나게 보이는 거 요거 여기 표시해 주는 거죠. 음, 요렇게 맞춰라. <laughs> 요렇게 맞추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풀렀다가 조이실 때는 반드시 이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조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chainring 볼트의 조임 강도는 최소 십이에서 십사 뉴턴미터입니다. 십이에서 십사 뉴턴으로 조여야 되는데, 만약에 오버토크를 하게 되면 볼트 나사산이 부러지거나 뭐 그래서 되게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 만약에 십이 뉴턴 이하로 조여서 너무 헐렁하게 조여지면 이 볼트가 나중에 주행하시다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적정 강도로 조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체인의 힘을 받으면서 나중에 잡소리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 잡소리가 체인링에서 나는 잡소리라고 하는 게 흔치 않아서 조금 지난 다음에 발생을 하게 되면 나중에 잡소리 잡을 때 되게 음, 애매한, 음, 어려운 상황에 시간이, 잡소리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토크렌치가 있다면, 토크렌치를 있다면 체인 뭐 볼트를 풀어서 청소하시는 거 상관없지만, 만약에 없다면 음, 토크렌치를 구매를 하시거나 음, 인근 샵에 요거는 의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 거가 이게 문제. 여기가 구리스가 항상 크랭크를 삽입하면서 구리스가 이렇게 쭉 밀려나와서 여기가 이렇게 더럽게 됩니다. 닦아주면 좋아요. 음, 소량 도포해 주시면 좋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도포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그래서 어, 조립을 해볼게요. 조립은 뭐죠? <laughs> 분해의 역순이죠. <laughs> 자, 분리하는 거 참 쉽죠? 음, 참 쉽습니다. 어, 조립하는 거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자전거 정비에 대해서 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전거 정비를 잘 하고 싶으시다면 일단은 매뉴얼을 숙지하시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매뉴얼을 숙지하시면서 구조와 아, 작동 원리를 이해하시는 게 더 음, 빨리 정확하게 음, 자전거 정비를 배울 수 있는 음, 노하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크랭크 원리는 뭐냐? 네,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전거 이제 프레임, bottom bracket, 이게 베어링 들어가 있는 비비가 들어가 있고, 어, 이제 크랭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삽입돼서 이 좌우로 크랭크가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이 여기서는 시마노 같은 경우는 fixing 볼트, 음? crank arm fixing 볼트를 이용해서 좌우 유격을 잡은 다음 클램프 볼트로 어, 빠지거나 분리되지 않게 그 유격을 고정시켜 주는 거죠. 간단하죠? 음.
그래서 스램이나 에프에스에이, 로터 등등 기타, 기타 타 브랜드의 크랭크 시스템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유격 조절하고 어, 고정하는 볼트 방식이 어떻게 돼 있냐에 따른 뭐 그것만 다를 뿐이죠. 음, 똑같아요. 원리는 뭐 스램 같은 경우는 끼고 그냥 조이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링이 하나 또 있고 그런 식입니다. 그 이 역할을 하는 볼트들이 있어요. 음, 없는 것도 뭐 없는 것들은 뭐 이렇게 뭐 에프에스에이 같은 경우는 웨이브 와셔로 해서 뭐 잡는 것도 있고, 캄파도 마찬 비슷하죠. 이렇게 어 뭐 고정하는 방식이나 이런 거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어 나중에 음 다른 뭐 제품이나 다른 브랜드 거를 보셔도 아 어느 정도 뭐 이게 이게 고정하는 볼트 이게 하는 거고, 아 이렇게 하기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감이 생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하는 거는 또 <laughs> 쉬워요. 아까 처음에 뺄 때 체인을 음, 이탈시켜서 여기 이렇게 빼줬는데, 어? 빼줬는데 작업하다 보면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음, 모르고 그냥 이렇게 끼면 나중에 이거를 위쪽으로 해서 드레일러 사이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좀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크랭크 끼기 전에 체인을 요 비비 쉘에, 비비 컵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주고 이 사이로 이 크랭크를 밀어줍니다. 밀어줍니다. 보이나요? 밀어줍니다. 싹 밀어주고 어느 정도 요만큼 들어갔으면 뺄 때와 마찬가지로 드레일러 쪽 쭉 늘어뜨려서 inner chainring에 걸어줍니다. 지금은 자세하게 안 보이는데요. 여기가 완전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 다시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쳐주거나 고무망치가 없으면 주먹으로 밀착을 시켜줍니다. 어, 세게 때리지 마시고 밀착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음, non-drive crank arm을 장착을 해줘야 되죠. 시마노 크랭크는 여기가 이제 뭐 순놈? 크랭크 arm에 아, 암놈의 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친절하게도 이렇게 끼면 들어 <laughs> 끼면 들어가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낄 수도 있고, 어떻게 돼 있냐? 지금 이게 crank arm이 십일자로 돼 있죠? 페달링을 이렇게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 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끼지 말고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는 삽입이 안 됩니다. 턱에 걸려서 턱들이 이빨이 안 맞기 때문에 다행히 어, 반대쪽 크랭크 arm과 일자가 되도록 크랭크 arm이 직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도록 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껴줬으면 세 번째로 crank arm fixing bolt를 체결합니다. Crank arm fixing bolt를 체결해서 이 볼트로 크랭크의 좌우 유격을 없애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좌우 유격이 없어지죠. 이 볼트의 조임 토크는 영 점 칠에서 일 점 오 뉴턴 미터입니다. 엄청 약하죠? 가끔 보면 이거 이 볼트를 이 공구는 쬐꼬만데 이거를 뭐 쫙, 쫙 조이시는 분 있어요. 어, <laughs> 세게 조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공구를 물려가지고 <laughs> 이빠이 조이, 이빠이가 아니고 맥스로 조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그냥 강하게. 그러면 이게 필요 이상으로 압착이 되면 비비 베어링을 압착을 시켜서 구름성을 저하시킬 수가 있으니 어, 너무 세게 조이실 필요 없습니다. 음, 대충 이렇게 잡아서 안 들어갈 정도. 그 다음에 조이고 나서 크랭크가 좌우로 어, 유격이 없을 정도까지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조였는데도 좌우로 유격이 있다면 뭔가 비비의 규격에 안 맞거나 다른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때는 다시 한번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Fixing bolt를 조였으면 이제 플레이트를 눌러줘야 되는데 이 플레이트가 어떻게 생겼나? 플레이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요 핀이 하나 있습니다. 요 핀. 요 핀이 이 크랭크 거기 보면 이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이 핀이 이렇게 탁 걸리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잘 장착이 됐다면 이 튀어나와 있던 플레이트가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면 부드럽게 들어갈 겁니다. 음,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부드럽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대부분 이 크랭크 fixing bolt를 잘못 조였다거나 유격 확인을 하지 않고 밀착이 덜 됐을 경우 구멍이 맞지 않기 때문에 요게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덜 삽입이 됐으니까요. 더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잘 안 들어간다고 이거를, 이거를 망치로 때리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절대 망치로 때리시면 안 됩니다. 안 들어가면, 부드럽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 체결이 잘못된 거니까 앞에 순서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플레이트가 부드럽게 잘 들어갔다면 이제 클램프 볼트를 조여주시면 되는데요. 이 클램프 볼트의 적정 조임 토크는 십이에서 십사 뉴턴 미터입니다. 뭐 혹시 뭐 기억이 안 나시면 여기 crank arm에 대부분 다 써 있습니다. 뭐 tighten to 십이에서 십사 뉴턴 미터 토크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라. 이제 클램프 볼트를 십이에서 십사 뉴턴 미터로 조여주는데 어느 정도 조였다면 한 번에 십사, 한쪽을 십사 뉴턴을 조이는 게 아니고 번갈아 가면서 십사 뉴턴으로 조여줍니다. 음. 뭘로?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번갈아 가면서 십사 뉴턴으로 조여줍니다. 끝까지 양쪽 다 십사 뉴턴이 걸릴 때까지. 아까 설명드렸었죠? 한쪽을 먼저 다 조여버리면 이 두 볼트, 이 좁은 공간 중에서 토크가 한쪽으로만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너무 세게 조이거나 이쪽을 너무 세게 조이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끝까지 번갈아 가면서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체결을 해 주어야 됩니다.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crank arm fixing bolt 아까 일 점 오 엔엠, 최대 일 점 오 엔엠으로 조였는데 나중에 주행하다가 이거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의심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지금 clamp arm 볼트를 십이에서 십사 엔엠 정도로 양쪽으로 두 개를 조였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나온 그 클램프 스핀들, 크랭크 스핀들에 이렇게 꽉 무는 거죠. 꽉 물면 이 크랭크 fixing 볼트에 같이 압이 걸리면서 이게 정상적으로만 조였다면 아까 일 점 오 엔엠으로 풀린 게 아무리 힘을 줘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유격이 없을 정도까지만, 손으로 돌아갈 정도까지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클램프 볼트를 초보자가 감으로 조이시면 만약 이게 너무 약하게 조여졌을 경우 주행 중에 이 볼트, crank arm fixing 볼트가 일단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너무 약하게 조여서 밖으로 밀려 나오면서 이 crank arm fixing 볼트를 부러뜨리면서 크랭크가 분리되어 자전거가 넘어져 사고로 이어지거나, 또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톱니들 있죠. 스핀들과 crank arm이 톱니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이게 사람 체중으로 누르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좀 약해지면 이 크랭크가 그냥 넘어가 버리면서 이 톱니들이 넘어가면서 턱이 있어야 되는 턱이 완전히 뭉그러집니다. 그러면 재생이 안 돼요. 이거 바꾸셔야 돼요. 뭐 듀라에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죠. 물테도 비싸고 다 비쌉니다. <laughs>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으니 강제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거는 오버토크죠. 오버토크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또 이쪽에 있는 arm 나사산이 쑥 끌려 나옵니다. 볼트가 빠가 난다고 그러죠. 쉽게. <laughs> 음, 나쁜 말로 빠가 난다고. 어. 빠가 나서 그때는 어떻게든 뭐 이렇게 음, 뭔가 helicoil 작업을 해도 이렇게 해가지고 맞출 수는 있지만 Helicoil 작업도 뭐 공짜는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웬만하면 토크렌치로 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 클램프 볼트의 체결은 아무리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체결하였다고 해도 한 번에 끝나면은 안 됩니다. 시마노 매뉴얼에 나와 있듯이 처음에 장착을 했든 토크렌치를 사용을 했든 처음에 한번 장착을 하고 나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후에 다시 한번 토크렌치를 이용해 적정 토크로 체결해 주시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초기에 이거 요런 시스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크랭크가 빠졌다거나 나사산이 야만나가지고 크랭크 막 교체하고 막 파이트하는 경우가 <laughs> 종종 있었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음, 여러분도 알고 계시고 어, 샵을 운영하시는 메카닉 분들 중에 혹시 모르셨다면 꼭 출고하시기 전에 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다음에 다시 한번 방문하셔서 어, 요거 체크를 받으셔야 된다고 사전 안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음, 이렇게 하면 음, 분리하고 장착하는 게 끝나는데 어떠세요? 음, 참 쉽죠? 어, 이렇게 해서 어, 크랭크 음, 빼고 장착하는 방법에 대한 음, 영상이 끝났는데, 이번 영상도 여러 많은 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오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다음 영상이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니 <laughs> 알람도 <laughs> 부탁드려요. veloman 유튜브 채널은 시청자분들의 관심과 댓글을 먹고 자랍니다. 감사합니다.